결국 기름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올바르게 써야 하는 친구예요. 무조건 피하기보다 어떤 기름을 언제 어떻게 쓰는지가 건강의 핵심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알려드릴 정보가 많아 이번에 다 담지 못한 요즘 정말 핫한 현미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을 위한 팁으로 국가별 많이 사용하는 식용기름의 종류를 간단히 엄청 빠르게 정리해드리고 끝낼게요. 전세계 주요 식용기름 종류: 한국 참기름, 들기름, 현미유, 콩기름, 일본 참기름, 현미유, 카놀라유, 중국 땅콩기름, 참기름, 해바라기유, 옥수수유, 인도 겨자유, 코코넛오일, 땅콩기름, 팜유, 참기름, 태국 팜유, 코코넛오일, 해바라기유, 베트남 땅콩기름, 코코넛오일, 팜유, 인도네시아 팜유, 코코넛오일, 말레이시아 팜유, 코코넛오일, 필리핀 코코넛오일, 팜유, 싱가포르 팜유, 해바라기유, 이탈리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포도씨유, 스페인 올리브오일, 해바라기유, 그리스 올리브오일, 프랑스 해바라기유, 포도씨유, 올리브오일, 독일 카놀라유 해바라기유, 영국 해바라기유 카놀라유 올리브오일, 미국 카놀라유 콩기름 옥수수유 해바라기유 땅콩기름, 캐나다 카놀라유 대표 생산국임 그리고 해바라기유, 멕시코 옥수수유 땅콩기름, 브라질 대두유 팜유, 아르헨티나 대두유 해바라기유, 이집트 해바라기유 옥수수유, 모로코 올리브오일 아르간오일, 터키 올리브오일 해바라기유, 이란 해바라기유 참기름, 나이지리아 팜유 땅콩기름, 케냐 옥수수유 해바라기유, 남아프리카 공화국 해바라기유 카놀라유, 호주 카놀라유 올리브오일 해바라기유, 뉴질랜드 올리브오일 카놀라유.